안녕하세요. 금일은 2022년 상반기 후판 가격 협상 결과는 어떻게 될 것인지 시장 상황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박용 후판 6mm 이상의 철판 가격은 각 철강업체와 조선소 간 반기마다 후판 가격 협상을 진행합니다. 2022년 후판 가격에 대한 전망을 살펴보기 전에 2020년, 2021년 후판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었는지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2020년 후판 가격은 톤당 60만원대에서 협상이 마무리되었으며 2021년 상반기의 후판 가격은 2020년 대비 톤당 플러스 10만원으로 가격 인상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가격 인상률은 플러스 16%입니다. 2021년 후반기의 후판 가격은 2020년 대비 톤당 플러스 50만원으로 가격 인상이 마무리되었으며 가격 인상률은 플러스 83%입니다. 작년에 상당히 높은 가격대로 후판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 각 조선소는 후판 가격 인상분을 공사손실충당금으로 설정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작년에 각 조선소의 실적이 적자로 마감이 되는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업계 소식통에 따르면 철강업체와 조선소 간의 2022년 상반기 후판 가격의 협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작년 하반기 후판 가격 협상할 당시 철광석과 원료탄의 가격 형성은 어떠하였는지 살펴보면 현재의 시장 상황이 후판 가격 협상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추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2021년 후판 가격 협상 당시의 철광석 가격은 톤당 210달러를 넘어서고 있었으며 원료탄 가격도 톤당 220달러를 넘어선 것입니다. 그 당시의 후판 가격 협상에서 철광석, 원료탄 가격의 상승이 이어지면서 철강업체의 협상력이 조선업체보다는 높은 상황에서 후판 가격은 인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참고로 후판 가격을 결정하는 주요한 두 가지 요인인 철광석 가격과 원료탄 가격의 변화는 21년 상반기는 같은 방향으로 진행되는 커플링으로 변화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2021년 하반기의 가격 변화는 철광석 가격은 하락으로 전환, 원료탄의 가격은 상승하는 방향으로 진행하는 디커플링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 시장을 혼란스럽게 하였습니다. 제철용 원료탄은 고로의 철광석을 녹이는 열원 역할을 하는 원재료이며 원료탄은 철강재 생산 원가의 20에서 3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022년 상반기 후판 가격 협상을 하는 현재의 철광석 가격은 톤당 150달러를 넘어서고 있으며 원료탄 가격도 톤당 440달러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작년 하반기까지는 원료탄 가격은 상승, 철광석 가격은 하락이 이어지면서 2022년 후판 가격 협상에서 조선소에 다소 유리한 측면이 있을 수 있는 것으로 기대를 한 부분도 있었습니다.
지금의 시장 상황은 철광석 가격 상승세, 원료탄 가격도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 커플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2022년 후판 가격을 협상하는 지금은 21년 당시 철광석 가격 톤당 210달러에는 미치지 못하는 수준인 톤당 150달러이며 원료탄 가격은 21년 톤당 220달러, 지금은 톤당 440달러입니다. 현재 상황이 조선소 입장에서는 철강업체와의 협상에서 유리한 위치는 아닌 것으로 판단됩니다. 왜냐하면 중국 정부는 올림픽 이후 경기 둔화를 방어하기 위하여 경기 부양을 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시장에서 형성되고 있어 이미 중국의 철광석 선물 가격은 상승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의 신규 위안화 대출 규모도 작년 대비 증가하고 있다는 것과 낮은 금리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시장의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같이 원자재의 블랙홀인 중국이 상반기 경기 부양을 본격적으로 진행한다면 철광석 수요는 급격히 증가하게 되면서 철광석 가격을 밀어 올리는 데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상대적으로 보면 중국의 철강재 생산이 증가하여 수출이 증가한다면 중국산 후판 사용이 증가하여 후판 가격을 내리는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여 봅니다. 결론적으로 상반기 후판 가격 협상은 작년 수준에서 동결하는 것이 철강업체와 조선소 간의 윈윈하는 전략이 아닐까 싶습니다. 만약 후판 가격이 다시 상승한다면 조선업체들의 신규 선박들의 선가는 다시 상승할 것이며 올해 건조 예정인 선박들의 수익성은 악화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시장 상황을 잘 파악하여 투자 등에 참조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한국조선소와 철강업체 간의 좋은 결과로 후판 가격 협상이 마무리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